7시 반, 8시 되면은
저희는 8번 게이트로 가야 합니다.
너 화장실 갈래?
세미! 슈슈! 슈슈! 어딨어? <laughs> 우리 어디서 자나요?
이거 같은데?
거기에요? 농부 같다, 농부. 야, 이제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뭐 하세요?
<laughs> 저희의 방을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짠짠짠짠. 웬 천사 한 마리가 <laughs> 저랑 같이 화이트 룩으로 맞췄습니다.
말이?
액세서리도 하시네요? 웬일이야?
제주도라서요.
네. 너무 좋아요. 여기 날씨가 아주 뜨거운데 이거는 이틀째 입을 제 원피스 similar로 같은 세미의 블라우스 비슷한 느낌으로 맞춰보았습니다. 이거는 3일째 입을 거예요. 왜요? <laughs>
말을 되게 잘하신다. 한번 연습해본 사람처럼.
네, 뭐 <laughs> 무슨 일 있었나요, 아까? <laughs> 재미가 제주도에서 운전을 해요.
아, 말 시키지 마세요.
후달달 후달달. 우리 지금 6번의 보름을 가고 있습니다. 떨리나요?
네.
헉, 예쁘다, 풍경.
날씨는 적당히 같이.
재미도 모자 하나 사야 돼.
아!
<laughs> 저희가 달려 달려 도착한 곳은 번의 보름.
6번의 보름.
진짜 보름이 있네요.
너?
아, 예쁘다. 우와.
산책로 너무 잘 되겠다.
맞아. 예쁘다. 어디 안 찍혔었나?
여보세요?
자, 이렇게 앉을게. 이 먹는 법이 있어요. 일단 스푼 빨대로 크림을 맛보고 커피와 크림을 천천히 섞고 커트로 크림과 커피를.
아.
근데 다 섞어도 그렇게 안 달아. 그렇게 안 달아. 근데 이거는 다 섞어도 되니? 다 섞어요. 근데 이거는 이게 다 섞고 1, 2, 3, 4. 그래서 섞어. 1, 2, 3, 4, 5. 다 섞어. 어? 그냥 사과인 줄 알았나? 방금 피아노 틀리신 거야?
이거 라이브야 이거? 이거 직접 하시는
네.
네.
거구나.
나중에 여기 귤 열리면 사진 찍기 좋은 데라서 여기서 아마 뒷모습 찍으시면 이쁘실 거예요.
우와. 아! 아, 진짜요?
오래
감사합니다.
지금 한번 찍어볼래? 뒷모습? 우리 잘 놀다가 갑니다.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마음에 드셨나요?
네. 진짜 멋있고 사장님도 너무 친절해요. 여기는 6번의 보름입니다. 6번째?
6번의 보름.
여기도 비밀의 통로가 있어요.
너무 이뻐.
너무 예뻐요. 여기서도 사진 찍으셔야 돼요. 화이트라서 잘 나와요.
본인에게 하시는 말씀인가요?
네, 제가 잘 나와서 좋아요.
네.
<laughs> 대호가 제주도를 여행 갔었잖아, 친구들이랑. 그래서 하와이에 가야겠다고 결심했대. 너무 생각나서. 드디어 눈앞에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gasps> 너무 예뻐. 와, 여기 폭포 이름이 뭔가요?
정방폭포.
네. 너무 시원한데? 보기만 해도? 거의 여신이네. <laughs>
여기서 찍어줄까?
뭐야? 저 끝에가 재밌을 것 같아. 대박. 와. 잼! Hi there. 거기야? 오케이. 담가봐. 놀랄걸? <laughs> 너 시원하지?
너무 시원해.
せーの、いただきます.
이제 불면도 하고 있어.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 거는 비빔밥이고 세미는 전복죽이에요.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마트 다녀오셨어요? 밥을 한 끼도 안 먹어서 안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먹어봐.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다녀오셨나봐요?
다녀오셨나 봐요.
다녀오셨나봐요?
다시. 이름이 안 나와.
맛있다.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 봐요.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그럼 이렇게 하자. 음은 그 한 명만 하고 걔가 신호를 주는 거야. 이해했지?
엄청 예쁜가 보네, 거기, 그치?
바다다? 내 예상보다?
드디어 도착을 했는데요. 아주 난리가 났네요. 위에 있는 말들이랑 사진 찍나 보다. 저기 말이 있는데 <laughs> 가서 뽀뽀해. 와, 진짜 까맣다, 말. 우유 가게 가서 사진 찍어야 돼요. 아주 유명한 우유부단 밀크티입니다. 이걸 찍기 위해 우리 잼미찌가 <laughs> 마트 다녀오셨어요.
맛있다. 목장 다녀오셨나봐요.
도전! 탑승! <laughs> 저희는 오설록 밭에 도착했습니다.
뱀 출몰 조심.
아, 네네. 그리고 저기 바로 저 아주 멀리 오설록 카페가 있는데 뮤지엄이죠? 네. 가려면 한참 멀었습니다. 콩콩.
제주도만 가져가자고? 맛있다.
As the sea glistens the moon, as my hues stare into your eyes, I will wait right here for you.
What a wonderful view.
While forever passes at glance, while my youth takes a chance.
잼이랑 신혼여행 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바다에 뛰어들고 싶다, 그치?
어.
인사 한번 해줘. 어? <laughs> 두 명이라고 말해주세요. 그게 잘 안 되더라.
맛있어.
슈, 밥 먹자.
에이, 나빴어. 시시시시.
<laughs>
도연아, 빨리 와. 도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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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야. 도연이야? 너 도연이야? 어떤가요?
별론데요? <laughs> 와우, 야자수!
뭐가 은근 많네.
우와, 뭐야? 우와, 뭐야?
뭐야? 여기서부터가 시작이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중섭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중섭이라고. 안녕하세요. 안샘 어딨어? 어머! 샘아 하나 사! 여기 사셨네. 세계 최초 해녀 캐릭터래. 샘아. 얼굴 좀 보고 가야지. 저기 자석 있다, 샘아. 언니, 배 많이 고프죠? <laughs> 왜 손 떨어?
맛있다.
카페 다녀오셨나봐요.
Take time, need to feel your flow, slow climb. I already know. One touch, turn these tears to gold.
안녕히 계세요.
Take time, feel it flow, see the angles. Tell me all you know. War stories, broken bones, but now we're weaving gold. Now we're weaving gold, gold, gold.
오, 대박. 헉, 너무 예쁜데?
여기가 어디죠?
제주도입니다. 유.
화장하자, 화장하자.
어? 아, 왜 긴장한지 알 것 같아. 제주도민 아니라서. <laughs> 솔직하게 말해.
와, 제주도면 아니지.
우와, 진짜 시원하게 떨어진다.
보여요? 셀카 찍어, 셀카.
아니야? 어머 어머, 조심해.
여기서 동영상 찍는 거 어때?
좋아.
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해서.
신기해.
그지?
유튜버의 삶이란.
왜? 아, 이런 거, 이런 세계. 안녕. 잘했어, 잘했어.
도현이 이걸 먹어봐, 그럼.
나올까? 오, 대박.
뭔가 소스가 맛있어.
미국 맛이야.
진짜?
그렇지. 뭐 미국도 가고 싶지? 미국 번.
그래, 얼마나 갔다 왔어?
6개월.
6개월? 오, 좋았겠다.
다 이쁜데, 그냥 다 이쁜데? 언덕 아니야, 언덕?
언덕 정도야?
오름은 화산 분출로.
얘들아, 인사해줘. <laughs> 확대.
뭐였어?
I wanna take you down, take you down for a ride. Show you all my love, even if it's for the night. We're chasing sunsets and I see reflections in your eyes. Let's catch a fire, let's catch a fire.
90 cents in my pocket, but with her I got a dollar.
슈퍼, 여기도 좋다. 여기도 어디? 얼음이야? 우와.
저걸로 접시 넣어먹는 거야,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성당 같아.
이거 내 거 맞지?
응.
진짜 뜨겁다.
도현이 이거 아닌 것 같아. 좋아? 혼자 그 벤치 거 있다? 이틀 동안?
Hit up downtown, we can go 2 rounds. I could give you my vision while you put on my crown. Driving down the freeway, I get lost in your eyes. I'm mistaken for the sun, heaven give me the sign.
동안 우리 뭐 사면 되겠네.
맛있겠다. 아, 야, 노을 방해돼, 웃음소리.
Show you to my mom, cause you fine. Pretty in the face and you kind. Give you all my time, ayy.
이제 나가는데 뭐 찍은 게 없어서 마지막 날입니다. 인사! 가자. 아이고, 아이고.
저기가 쭉 바다 해안도로야.
음.
Yeah.
I wanna take you down, take you down for a ride. Show you all my love, even if it's for the night. We're chasing sunsets and I see reflections in your eyes. Let's catch a fire, let's catch a fire.